오늘은 욥기 19장을 같이 읽으셨습니다. 우리가 이제 엘리바스, 소발, 빌닷 세 사람이 한마디씩 하면 노아가 대답하는 이야기를 계속 읽고 있고요. 지난주부터 이렇게 한 차례 지나가고 이제 두 차례, 두 번째 타임으로 또 이렇게 돌아가면서 어제는 엘리바스가 한 말에 대해서 욥이 답변하는 이야기를 했고, 오늘은 또 빌닷이가 또 뭐라고 말하고 하는데, 이 엘리바스나 빌닷이나 소발이 하는 말은 같아요. 권선징악의 시각으로 계속 말을 하는 거죠. 우리 나라도 뭐 놀부와 흥부니 무슨 뭐 여러 이야기들이 전래 동화처럼 전해오는 이야기들이 있는데 보면 다 그렇잖아요. 착한 사람은 복을 받고 나쁜 놈은 결국은 화를 입는다. 나쁜 사람은 결국 심판을 당한다. 그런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이런 권선징악의 스토리가 있는 이야기가 우리나라에만 이렇게 전래동화처럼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인도에도 있고 중국에도 있고 유럽에도 있고 저 남미 브라질에도 있고 인류 문화의 모든 문화권마다 다 권선징악의 이야기가 다 전승처럼 이렇게 전래로 전해오고 다 이야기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의 기본 양심이 착하게 살아야 된다, 나쁘게 살면 벌을 받는다는 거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다 있었던 거죠. 그래서 오늘 욥의 친구들도 그런 관점으로 계속 이야기를 해요. 너 지금 고난당하고 재난당하는 거는 욥, 네가 뭔가 잘못해서 그래. 네가 나쁜 짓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 너에게 벌 주시는 거야. 네가 심판당하는 거야. 계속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런데 욥은 거기에 대해서 계속 항변을 하는 거예요. 아니다. 나 그래도 나름대로 열심히 살려고 했는데 근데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어려움을 주시는 거다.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잘 섬기려고 애를 쓰고 살았잖아. 너희들도 알잖아. 그런데 내가 이렇게 화를 당하고 재난당하는 것은 뭔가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치시는 거야. 뭔가 하나님께서 뜻이 있는 거야. 계속 항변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친구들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 네가 기억 못하는 죄가 있을 거야. 네가 알지 못하는 죄가 있을 거야. 계속 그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욥은 거기에 대해서 계속 원통하다고 억울하다고 이렇게 항변을 하면서, 그러면서 오늘 19장에서는 빌닷이가 하는 말에 대해서 내가 이제 보니까 이거는 내 육체 세계에서는 설명이 안 되고, 이거는 정말 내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배울 때야 설명이 되겠다. 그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26절을 보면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25절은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에 서실 것이라. 그래서 쉽게 말해서 이거는 이 땅에서 우리 육체 세계에서는 다 설명이 될 수가 없고, 그리고 육체 밖에서 하나님이 계신 육체 밖에서 내가 하나님 배울 때야 설명이 되겠거니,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수학을 요즘은 우리 대한민국은 수학이 다 좌지우지하는 시대로 바뀌었는데 수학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모든 과목 중에. 요즘은 수학 실력이 다 대학 가는 기본 바탕인데, 그런데 우리가 인류 역사 2000년 그 기원 전부터 수천 년 동안 우리 수학의 바탕이 되는 게 있어요. 수학의 바탕이 뭐냐면 그리스의 유클리드라는 사람이 쓴 기하가 있거든요. 유클리드의 기하책. 그게 이제 바탕이 돼서 모든 수학을 사람들이 다 이해를 하고 살았어요. 사실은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게 다 그걸 가지고 공부를 했거든요. 산수 공부. 우리 어렸을 때는 산수라고 했잖아요. 보면 예를 들어서 삼각형이라는 도형이 있다고 치면 삼각형. 그러면 꼭지점을 하나 찍고 두 개 찍고 세 개를 찍어서 자로 이렇게 연필로 쭉, 쭉, 쭉 그으면 삼각형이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국민학교, 초등학교 때부터 도형도 배웠잖아요. 삼각형 이렇게 점이 세 개 있고 꼭지점 세 개 있고 거기를 이렇게 선으로 자로 연필로 쭉쭉쭉 그으면 그래서 그게 삼각형이고, 삼각형은 안에 내각이 180도다. 삼각형 모양이 찌그러졌던 똑바르건 이렇게 됐던 어떤 모양이 되던 그 안에 내각은 180도. <laughs> 이게 이제 기본 공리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인도의 학생도 그렇게 외워가지고 배우고, 미국 학생도 그렇게 배우고, 영국 학생도 그렇게 배우고, 북한 애들도 그렇게 배우고, 우리도 그렇게 다 삼각형은 점이 세 개고 그 다음에 연결해서 그 안에 각이 180도다. 이거는 기본 공식이니까 다 그렇게 모든 아이들이 다 그렇게 공부를 하잖아요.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아이들이. 그런데 그거는 유클리드 기하 수학은 평면일 때만 통하는 거예요. 평면, 판판한. 종이가 판판할 때, 이렇게 판판한 종이일 때는 여기다가 점 3개 찍어서 이렇게 쭉쭉쭉 끄면 180도가 되는데, 만약에 이게 판판한 종이가 아니고 공에다가 우리 지구가 공이잖아요. 축구공처럼 동그랗잖아요. 그런데 저 꼭대기 북극점에서 하나 점 찍고 저 남쪽에 인도네시아나 말레이시아나 적도 거기 나라에 하나 또 찍고 또 반대편에 저쪽에 어디 가서 또 찍고 해서 이게 이렇게 축구공처럼 휘어진 데다가 이렇게 찍고 이렇게 찍고 이렇게 찍고 쭉쭉쭉 끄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똑바르지가 않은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판판한 종이에는 딱딱딱 찍으면 이렇게 딱 180도가 나오는데 이게 이렇게 구부러진 지구가 구부러졌잖아요. 축구공도 구부러지고.
공이니까. 그러면 거기다가 이렇게 찍으면요, 이게 휘어져요. 휘어져. 선이. 쭉 그은 것 같은데 사실은 휘어져 가지고 각도도 다 틀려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유클리드 기하는 판판한 종이 같은, 판판한 땅 같은 데서는 그냥 이렇게 맞는 것 같아 보이는데, 그런데 이게 공처럼 이렇게 입체로 바뀌어버리면은 공식이 다 틀려져, 어그러지는 거예요. 공식이 안 통하는 거예요. 왜냐면은 2차원과 3차원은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2차원에서 통하던 공식이 3차원에서는 다 어그러져 버리고 안 맞거든요. 똑같은 거죠. 우리가 육체의 세계에서 보는 어떤 관점들, 어떤 원리들이, 공리들이, 기준들이 3차원만 가도 다 달라지는 것처럼 영의 세계로 들어가면 다 달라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보면 성령님이 요한에게 말을 하잖아요. 그 교회들의 형편을 이렇게 소아시아 7교회 형편들을 말하면서 어떤 교회는 니들이 화려하고 뭐 대단해 보이고 뭐 하지만 영적인 차원으로 보면 너희들이 얼마나 가볍고 헐벗고 그런지 모른다, 이렇게 탄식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욥이 지금 하는 말이 그런 거죠. 우리가 육체의 세계에서 보고 판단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거는 설명이 안 된다. 그래서 내가 이 육체를 벗어나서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면서 보는 세계에 들어가야 그걸 다 알 수 있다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은 육의 세계만 있는 게 아니고 영의 세계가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영의 세계를 자꾸 보려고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니까 우리가 자꾸 우리도 모르게 끌려서 육의 세계만 자꾸 이렇게 거기 안에만 머물려고 하는, 이렇게 우리도 모르게 이렇게 자꾸 끌려가가지고 그렇게 되기가 참 쉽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여튼간에 자꾸 자꾸 의식적으로, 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배울 영의 세계를 내가 가는 존재다. 그리고 영의 세계가 있다. 그리고 어떤 일들을 볼 때도 육의 눈으로만 판단하지 않고 영의 눈으로 자꾸 판단한다. 육적으로는 이렇지만 영적으로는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이렇게 항상 생각하면서 오늘 욥이가 고백하는 것처럼 육체 밖에서 바라보는, 그러니까 오늘 욥이 하는 말은 2차원과 3차원을 넘나드는 거죠. 육체가 2차원이라면 영의 세계는 3차원. 우리 조용기 목사님 표현으로 하면 4차원이죠. 영의 세계가. 3차원 우리가 사는 세상이. 어쨌든 차원이 다른, 우리가 육의 세계에서만 이렇게 판단하고 사는 게 아니고 영의 세계로 이렇게 보고 판단하고 살아가는 그러한 성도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가 있습니다. 성도님들, 저는 영의 세계를 항상 염두에 두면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육의 눈으로만 이렇게 쳐다보고 세상 사람하고 똑같이 판단하지 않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영을 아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영의 세계를 항상 이렇게 염두에 두면서 판단하면서 살아가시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